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파라볼라 반사기가 있는 파라볼라 안테나까지였어요. 1차 방사기로 전자 나파를 비롯해서 반파장 dipole이라든가 뭐 슬로트 안테나라든가 이런 것이 있었는데, 파라볼라 안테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파라볼라 반사경이다. 그러니까 반사기가 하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의 특성을 더 개선하기 위해서 반사경이 두 개 있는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반사기가 두 개 이상 있기 때문에 복수 반사경, 이렇게 안테나, 그래가지고 그 중에 종류가 지금 나온 것 같이 카세그레인 안테나와 그레고리 안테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냥 대개 카세그레인 안테나를 설명하면서 거기에 끼워 팔기로 그레고리 안테나를 설명하죠. 그런데 카세그레인이나 그레고리라는 벌써 이름을 들어봐서 알다시피 제목이 벌써 이름 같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어디서부터 출발한 거냐면 망원경이 있습니다. 카세그레인 망원경, 그레고리 망원경이라는 게 있는데 그 원리를 그대로 도입한 것입니다. 그래서 1차 복사기에다가 반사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볼라는 주 반사경이고 부반사경이 있습니다. 부반사경으로 볼록 쌍곡면, 저 그림에서처럼 이게 파라볼라가 있으면 여기가 초점이고, 이때 요렇게 놓고 여기다가 나파를 놓으면 여기에 전자나팔 1차 복사기고, 여기서 나온 전파가 부반사경에서 한번 부딪히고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가면은 이것이 카세그레인 안테나고, 반대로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반사경을 붙여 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가면 오른쪽 그림 그레고리 안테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는 요것이 요 곡선이 무슨 곡선이냐? 요것은 무슨 곡선? 포물선. 요것은 쌍곡선이에요. 쌍곡선인데 어떻게 이쪽으로 볼록 나왔죠. 그래서 볼록 쌍곡면, 선이 아니고 면이니까. 그리고 요것은 요거 쭉 그리면 이게 타원이에요. 요렇게 이쪽으로 띵 하면 이게 타원대예요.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오목 모양, 오목 거울 모양이니까 오목이고 타원체입니다. 부반사경이. 이것이 카세그레인 안테나와 그레고리 안테나의 차이점입니다. 그림으로 보면 이제 실물을 보면은 요 경우입니다. 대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카세그레인 안테나가 지금 현재 많이 설치되어 있고, 일부 이렇게 그레고리 안테나도 있습니다. 뭐 일본 같은 데서는 그레고리 안테나도 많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이게 어디가 있냐면 저기 보은, 충남 보은에 가면은 지구국이 있고, 금산에 가면 지구국이 있고, 또 아산에도 지구국이 있는데 그런 위성통신 지구국들이 전부 카세그레인 안테나예요. 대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게 파라볼라 요 면이고요. 호물면. 그 다음에 여기 조금 뽀송 나온 거, 요게 요거예요. 볼록 타원체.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 전자 나팔이고 요렇게 오목하죠? 여기가 지금 요렇게 오목한 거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부딪혀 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나간다. 그런 거예요. 이게 그로그리 안테나입니다. 요 그림이 되는 거죠. 이 안테나의 가장 큰 특징은 위성통신 지구국용이라는 겁니다. 위성통신 지구국용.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위성통신에서 위성을 사용하는 통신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맨 처음 실용화된 게 정지위성입니다. 정지위성은 적도 상공 약 36,000km 상공에 있어가지고 지구의 자전하고 같이 동기에서 돌기 때문에 지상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위성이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것을 정지위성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위성까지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적도에서 36,000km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36,000km도 넘죠. 이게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거리가 너무 멀면 손실이 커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자유공간 전파 손실 감마는 람다분의 4파이 D 가로 자승에서, 그래서 D가 너무 크다 보니까 감마가 손실이 너무 커요. 그럼 손실을 보충하려면 출력만 가지고 안 되니까 어때요? 안테나도 이득이 큰 것이 필요하고, 안테나 이득치는 어땠어요? 안테나 이득 공식 이거죠? 그러니까 안테나의 이득이 크려면 개구 면적이 커야 돼요. 안테나가 대형이어야 돼요. 그래서 대형 안테나에서 금산에 있는 지구국 안테나 직경 같은 경우는 약 21m나, 아니 29m나 된다고요. 그건 30m 가까이 돼요. 굉장히 크지요. 더군다나 이런 큰 안테나가 크면 어때요? 반치각이 아주 예민해요. 그러다 보면은 위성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죠. 조준이 잘 돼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위성이 움직이게 돼 있다고요.
추적 시스템, tracking 시스템. Tracking 안테나에서 안테나가 위성을 따라다닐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위성이 원거리에서 오다 보니까 신호가 약하겠죠. 그럼 무선 통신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SNB라고요. 시그널의 크기가 문제가 아니고 노이즈보다 얼마나 크냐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항상. 그러니까 원거리에서 오다 보면은 시그널이 작을 테니까 그러려면 어때요? 노이즈가 더 작아야 되죠. 조용해야 돼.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그 말은 저잡음 안테나가 필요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표적인 마이크로파 안테나, 위성통신용 안테나가 지금 세 가지가 나올 건데, 지난 시간에 한 파라보라 안테나, 지금 나온 카세그레인 안테나, 다음에 나오는 horn reflector 안테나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파라보라 안테나보다는 이 카세그레인 안테나나 그레고리 안테나가 저잡음이에요. 그래서 어쩐다? 위성통신에 적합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읽어보면은 우선 급전개 전송 손실이 작다. 저게 무슨 뜻이냐면 파라보라 안테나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전자 나팔이 있어야 되죠. 그러다 보면 여기서부터 도파관을 타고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손실이 커요. 그런데 이 경우는 여기다가 그냥 바로 증축복귀를 붙이는 거예요. 이게 요 길이가 어때요? 짧죠? 짧아요. 그래서 급전개 전송 손실이 작다 그 말입니다. 요 말은 요것은 요런 모양으로 돼야 하고, 카세그레인 안테나 그레고리 안테나는 여기가 전자 나팔이 있어서 요거밖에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는 초점거리가 작고 반사자기에는 높은 이득이 얻어진다. 실효적 초점거리가 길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하여튼 이득이 크다. 그 다음에 side lobe가 지극히 작다. 지난번에 뭔 얘기를 했냐면 안테나는 저잡음 안테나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안테나는 지 혼자 잡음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side lobe에서부터 온다고 그랬어요. 그게 side lobe가 작다 그 말은 저잡음이다. 그 얘기를 하면서 내가 뭐라고 했냐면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 옆에 사람 문자 메시지 보내는 거 말고 몰입하면 된다. 그게 side lobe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이 누설전력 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실제 아까 저 그림에서처럼 카세그레인 안테나를 위성통신에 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받쳐놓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이제 전자 나팔이 여기가 있고요. 나팔이 있고 이건 파라보라 반사경 큰 거고, 아까 그림으로 보자면 요 부분 얘기, 요 부분. 요거, 요 부분. 그 다음에 저기 보면 것과 같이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지금 부반사경이죠? 그러다 보니까 전파 나가는 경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나간 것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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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만약에 여기서 요게 딱 여기까지 오면 좋은데 이게 살짝 나간 전파가 여기를 비껴가면 어디로 가요? 우주로 가죠? 그럼 만약에 지구가, 만약에 아니라 실제 지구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구 자체를 우주에서 보면 잡음 덩어리라고 해요. 이게 지구에서 발생하는 잡음이 많아요. 근데 이 지구에서 발생하는 잡음이 어떤 경로를 거치는가를 보면 요 경우는 여기에서 발생한 잡음이 요곳에서 왕쿠션 맞고 요로 들어갈 가능성이 훨씬 적어요. 근데 요 경우는 훨씬 쉬워요. 지상에서 온 전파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넘어가는 거 넘친단 말이에요. 그걸 spillover라고 그런다고 지금. Spillover 된 전력이 저기 어디 있어? 예. 자, 부반사기의 누설 전력이 천체를 향하고 우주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저잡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저잡음이 중요하니까 지금 여러 번 저잡음, 저잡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객관식 문제를 이 근방에서 낸다면 어때요? 다음 중 가장 저잡음인 안테나는 그러고 그러겠죠. 그래서 그래. 그래서 위성통신용 대형 지국에 많이 쓰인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을 또 변형된 안테나가 파라보라 안테나를 좀 변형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이 horn reflector 안테나예요.